Bitch, I'm stylish. Black top, big t-shirt, Billie. Watch on my wrist, but I want that diamond.
무송송계란탁?
Show me right now, you show me right now. Super, super, supersonic, supersonic.
아무도 나를 막지 못해. 우린 억지로 똑같은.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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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ork, work, work. But business is dirty work. I'm not a neat girl, more like a hit girl. Mafia ties going back to the old world, fear in their eyes.
무송송계란탁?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명지대학교 학우분들께 인사와 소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앙댄스 동아리 엠지에이치 회장 김윤서라고 합니다.
야, 윤서님, 지금 무대를 보니까 정말 많은 엠지에이치 분들께서 함께 이 무대를 꾸며주셨어요. 혹시 엠지에이치 분들은 총 한 몇 명 정도 될까요?
어, 지금 현재 이 학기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은 거의 오십 명 정도 되고요.
야, 정말 많은 동아리 멤버분들께서 활동을 해주시고 계신데, 저도 사실 대학 시절에 어, 스트릿댄스 동아리 했었거든요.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아,
아니, 아 여러분, 아니, 아니, 어, 일단 그 전에 제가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진짜 이 축제 무대에 서기 위해서 동아리 내에서도 무대 오디션을 봐서 합격한 팀이 오랜 그 과정을 거쳐서 이 무대에 서게 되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연습해서 열심히 무대 준비하셨나요? 맞죠?
네.
여러분들께 정말 최고의 무대였죠? 엠지에이치 무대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무송송계란탁?
또 사실 또 댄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영역 중에 하나가 어, 좀 프리스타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혹시 어, 저희가 음악을 좀 준비를 몇 개 해봤는데, 좀 프리스타일 배틀에서 많이 트는 음악들을, 그래서 혹시 제가 틀었을 때 나오셔서 한번 이렇게 퍼포먼스를 보여주실 수 있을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아, 그럼요. 저희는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이요! 한 분이 나오신다면 우리 뒤에 계신 댄서분들께서 그분들께 에너지를 좀 나눠드리는 느낌으로 응원 잘해줄 수 있죠? 네! 여러분도 엠지에이치 분들의 프리스타일 만들 준비 되셨을까요? 네! 오케이, 디제이, let's go! Let's go! 요호호!
Bitch, I'm stylish. Black top, big t-shirt, Billie. Watch on my wrist, but I want that.
Mama, run that shit back, bitch, I'm stylish. Glock top, big t-shirt, Billie Eilish. Watch on my wrist, but I want that diamond. Niggas the perspective. Bitch, I got everything I wanted, it's a turn
G G G!
무송송계란탁?
와, 일단 너무나도 뜨거운 무대 보여주신 학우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많은 우리 명지대학교 학우분들께 숨 천천히 한번 고르신 후에 인사와 소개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엠지에이치의 <laughs> 이십오 학번 이여진이라고 합니다.
와, 여진님 지금 이호 학번이시라고요? 와, 그럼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나이 공육 년생 스무 살.
이야! 와우! 아니, 신입생이신데 이렇게 엄청난 춤 실력을 가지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그 잠깐이라도 입시를 좀 댄스로 좀 준비하신 기간이 있으셨을까요?
입시는 아닌데 그냥 전문적으로 수업 들어본 적 몇 번 있어요.
어, 혹시 그러면 지금 댄스에 입문하신 지 얼마나 되셨을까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조금
이야, 거의 햇수로 오 년 차 정도 이렇게 함께 하시면서 어, 이렇게 또 멋진 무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또 프리스타일로 무대를 찢으셨는데 좀 무대를 마친 소감이 어떠세요?
어, 너무 긴장됐는데 <laughs> 반응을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무대를 마치셨는데 좀 아쉬움이 남으시나요? 아니면은 어, 좀 잘한 것 같다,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잘한 것 같습니다.
야하하! 야하하! 어, 근데 진짜 모두가 봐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근데 아, 너무 잘하시니까 Say! 혹시 저희가 다른 노래 틀어드리면 한 번 더 만나볼 수 있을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야하하! 야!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디제이, let's go!
I've been a
야호호호!
무송송계란탁?
다시 한번 진짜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신 학생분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와, 진짜 멋진 무대 감사드리면서 다시 한번 저희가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끝으로 우리 학우분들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이 학기에 촛불관에서 정기 공연도 하고 다양한 활동 많이 하고 있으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축제 다 같이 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명지대학교 인문 캠퍼스 중앙 댄스 우리 엠지에이치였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죠. 고맙습니다.